개와 고양이. 옛날 바닷가 오두막집에 가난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날마다 바다에서 가까운 강에 나가 고기를 잡고 할머니는 그 고기를 장에 갖다 팔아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할아버지는 강에 나가 낚시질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가 낚싯대를 거두어 돌아가려고 할 때 커다란 고기가 걸렸습니다. 끌어올려 보니 잡힌 고기는 잉어였습니다. 잉어는 슬픈 눈으로 할아버지를 올려다보았습니다.
용왕님 심부름꾼인지도 몰라.
할아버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잉어를 강물에 놓아주었습니다. 다음 날도 할아버지는 같은 곳에서 낚시질을 했습니다. 그때 초립을 쓴 어린 사내 아이가 할아버지 곁으로 슬그머니 다가와 말하였습니다. 할아버지, 안녕하셔요. 저는 바닷속 용왕님의 심부름으로 왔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어저께 왕자님의 목숨을 살려주셨습니다. 용왕님께서는 대단히 기뻐하시어 그 보답을 하고자 할아버지를 용궁으로 모셔오라는 분부를 내리셨습니다. 자, 사양하지 마시고 어서 빨리 저와 함께 용궁으로 가시지요. 할아버지는 그 사내 아이를 따라 바닷가로 갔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셔요. 그러더니 사내 아이는 바다를 향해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러자 물결이 양쪽으로 갈라지더니 바닷속에 넓은 길이 생겼습니다. 자, 이리 따라오셔요. 할아버지는 사내 아이를 따라갔습니다. 바닷속 길을 한참 걸어 들어가니 번쩍번쩍 빛나는 훌륭한 집이 보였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바로 저기가 용왕님이 계신 곳이에요. 사내 아이가 말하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사내 아이를 바싹 따라갔습니다. 이윽고 용궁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거기에는 황금관을 쓴 용왕님이 으리으리한 옥좌에 앉아 계셨습니다.
사내 아이가 할아버지를 용왕님 앞에 안내하였습니다.
오, 잘 오셨소. 그렇지 않아도 기다리고 있던 참이요.
용왕님은 할아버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날마다 진주와 보석으로 꾸민 방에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을 듣고 물고기 아가씨들이 추는 춤을 구경하면서 지냈습니다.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즐겁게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갑자기 혼자 남겨놓고 온 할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그동안 즐겁게 지내느라고 할머니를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용왕님 앞에 나아가 집에 돌아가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동안 마누라를 깜빡 잊고 있었습니다. 용왕님께서 제게 너무 잘해주셔서 집 생각을 잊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제와 생각해보니 이곳의 생활이 아무리 즐겁다 해도 집에 두고 온 마누라를 영영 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비록 가난하더라도 제 마누라와 함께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러하오니 저를 제발 집으로 돌려보내 주십시오.
용왕님은 좀 섭섭하였지만 할아버지를 집으로 돌려보내기로 하였습니다. 마침내 할아버지가 집으로 돌아갈 날이 되었습니다. 그때 왕자님이 할아버지를 찾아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아버님께서 선물을 드리실 겁니다. 무슨 선물을 가지고 싶으냐고 물으시면 아버님 곁에 둔 쇠대박을 달라고 하셔요. 그것은 무슨 소원이라도 들어주는 요술 되박이랍니다. 왕자님의 말을 듣고 나서 할아버지는 용왕님께 작별 인사를 하러 갔습니다. 그러자 왕자님 말대로 용왕님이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선물로 무엇을 드리고 싶은데 원하는 물건이 있으면 말씀하시오.
할아버지는 왕자님이 일러준 대로 대답하였습니다.
어, 거기 있는 쇠대박을 주셨으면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용왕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것은 용궁에서 가장 귀중한 보물이요. 이것만은 드리지 못하겠소.
그러자 왕자님의 얼굴빛이 변하였습니다. 왕자님은 화가 잔뜩 나서 씩씩거리며 용왕님에게 대들듯 외쳤습니다.
아버님, 정말 너무하십니다. 이 할아버지는 제 목숨을 살려준 은인입니다. 그러하운데 거절하시다니. 아버님은 그 되박이 이 아들보다 더 소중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발 그 되박을 드리시옵소서.
음, 알겠다.
용왕님은 왕자의 청을 물리치지 않고 그 되박을 할아버지에게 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쇠대박을 받아 즐겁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낚시하다가 강물에 빠져 죽은 줄 알았던 남편이 돌아오자 할머니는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용궁에 갔다 온 이야기를 하고 나서 쇠대박을 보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 오막살이 초가집 대신에 훌륭한 기와집아 어서 나오너라.
그러자 이게 웬일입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오막살이 집이 큰 기와집으로 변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왕 내친 김에 쇠대박을 보고 또 다른 소원을 말하였습니다.
예, 맛 좋은 음식아 많이 나오너라.
그러고 나서도 할아버지는
쌀이 언제나 뒤주에 가득 담기도록.
하고 계속 빌었습니다. 쇠대박은 할아버지가 말하는 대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소원을 다 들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그 쇠대박 덕택으로 마침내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 혼자 집에 있는데 강 건너에서 장사를 하는 할머니가 찾아왔습니다. 그 할머니는 심술이 많기로 소문나 있었습니다. 심술쟁이 할머니가 말하였습니다.
나는 이 집에 요술되박이 있다는 걸 알고 왔어요. 쥐들은 밤중에, 새들은 낮에 당신네가 되박의 소원을 말하는 것을 들었대요. 자, 이 보석을 줄 테니 그 되박을 가지고 와서 쌀이 나오게 해봐요.
할머니는 심술쟁이 할머니의 말대로 하였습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네 집에 도둑이 들어와 그 소중한 쇠대박을 훔쳐가 버렸습니다. 아침에 이 사실을 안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몹시 원망하였습니다.
왜 되박을 함부로 남에게 보여주었소? 당신이 어리석어 이런 꼴을 당했잖소.
할아버지는 화가 나 할머니를 꾸짖었습니다.
에이, 꼴도 보기 싫소.
할아버지는 할머니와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할아버지네 집에는 차가운 바람이 부는 듯 하였습니다.
사람이 사는 집에 따스한 정이 솟지 않고 마치 찬바람 부는 사막과 같으니 조그만 일이라도 잘 될 까닭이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네 집은 점점 재산이 줄어 마침내 가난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귀여워하는 고양이와 개에게까지 먹이를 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미안하다, 나비야. 미안하다, 검둥아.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몹시 안타까웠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한편 개와 고양이는 머리를 맞대고 의논을 했습니다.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그 쇠대박을 찾아오자.
개와 고양이는 쇠대박을 찾아 나서기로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그 장사꾼 할머니가 의심스러워.
개가 말하였습니다.
나도 심술쟁이 할머니가 꾸민 짓이라고 생각해.
고양이도 개의 생각과 꼭 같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지?
그 집에 가보는 거야.
개와 고양이는 쇠대박을 찾으려고 집을 나섰습니다. 강 건너 마을에 있는 심술쟁이 할머니네 집으로 가보려는 것입니다. 마침내 개와 고양이는 강을 건넜습니다. 둘은 심술쟁이 할머니네 집의 문 밖에 숨어서 집안을 엿보았습니다. 그때 심술쟁이 할머니가 집에서 나왔습니다. 개와 고양이는 몰래 할머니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할머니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더니 숲으로 둘러싸인 큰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개와 고양이는 숨어서 그 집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사나이들이 쌀가마를 지고 대문 밖으로 나오지 않겠어요?
쇠대박은 틀림없이 저 집안에 있어.
그래, 맞아.
개와 고양이는 속삭였습니다. 해가 저물었습니다. 사방이 어두워지자 개와 고양이는 집 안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집 뒷곁에는 돌로 지은 곡간이 있고 그 앞에 쥐들의 장례 행렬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고양이는 행렬 곁으로 가서 쥐 한 마리를 붙잡고 물었습니다.
이건 누구의 장례식이냐?
쥐나라의 공주님께서 쌀가마에 치여 돌아가셨습니다.
알겠다. 이 곡간 안에 틀림없이 쇠대박이 있을 거야. 너희들은 그걸 어디에 감추어 두었는지 알지?
그러자 쥐의 왕이 벌벌 떨며 대답하였습니다.
예,
그것은 곳간 안에 돌상자 속에 있습니다.
그럼 됐다. 내일 아침까지 그 되박을 훔쳐내라.
고양이가 무섭게 쥐들을 노려보며 명령하였습니다. 쥐의 왕은 곧 쥐들을 모아놓고 쇠대박을 꺼내오는 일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맨 먼저 쥐의 무리를 송곳니 군단과 톱니 군단으로 나누었습니다.
자, 돌격!
쥐의 왕이 외쳤습니다. 두 군단은 앞을 다투어 곳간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러고는 돌상자에 달려들어 일제히 극적극적 갈짝갈짝 갈기 시작하였습니다. 돌상자는 단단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어떤 쥐는 너무 힘껏 깨물다가 입으로 피를 토하고 죽은 쥐도 있었습니다. 어떤 쥐는 너무 힘껏 깨물다가 이가 빠져 잇몸으로 갈가대는 쥐도 있었습니다.
우리 쥐나라 용사들 잘한다 잘해!
쥐의 왕은 군사들을 격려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튼튼한 돌상자를 부수었습니다.
만세!
쥐들은 소리 높여 만세를 불렀습니다. 쥐의 왕은 쇠대박을 꺼내어 밖에서 기다리는 고양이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고양이와 개는 기뻐하며 쇠대박을 가지고 집으로 향하였습니다. 강가에 다다르자 고양이는 쇠대박을 입에 물고 개의 등에 올라탔습니다. 개는 힘차게 헤엄을 쳤습니다. 강을 건너는 도중에 개가 등에 탄 고양이에게 물었습니다.
쇠대박을 잘 갖고 있니?
그러나 고양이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개는 몇 번이나 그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래도 고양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개는 헤엄을 치지 않겠다고 고함을 쳤습니다.
어째서 대답하지 않는 거야?
고양이는 할 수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래, 잘 갖고 있다.
고양이가 말하는 순간 쇠대박은 그만 고양이의 입에서 떨어져 강물 속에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아!
강 건너 언덕에 올라오자 개는 제가 한 짓이 부끄러워 꼬리를 양다리에 끼고 슬슬 달아나 버렸습니다.
어...
뒤에 남은 고양이는 배고픈 것도 참고 강에 빠뜨린 쇠대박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어부가 버린 굉장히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쇠대박을 찾아냈습니다.
고양이는 그 쇠대박을 가지고 할아버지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고양이가 쇠대박을 찾아왔구려.
이젠 우리도 부자 소리를 들으며 살게 됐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쇠대박을 보자 손을 맞잡고 기뻐하였습니다. 그날부터 고양이는 할머니 방의 따뜻한 이불 속에서 잠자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개는 강에서 고양이에게 어리석은 질문을 한 까닭에 언제까지나 밖에서 자야만 했습니다. 개는 그것이 못마땅하였습니다. 그 후부터 개는 고양이를 보기만 하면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내게 되었습니다.